자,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지난주에는 설 연휴가 있었습니다. 설 연휴 가족들과 함께 행복하게 잘 보냈나요? 우리는 코로나로 인해서 이전과 같이 모든 가족들을 보지는 못했겠지만 가족과 함께 행복한 연휴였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예배 드릴 건데 예배 드리기 전에 하나님의 말씀이 담긴 이 성경책 준비하고 찬양할 때는 우리의 입술을 열어 하나님께 찬양하길 원합니다.
비밀이 아냐, 동화도 아니야. 고래 뱃속 요나가 있었어. 삼 일 동안 하나 둘 셋. 성경에 있어 하나님의 말씀. 커다란 방주 노아가 만들고 큰 비가 왔어. 일곱 빛깔 예쁜 무지개 하나님 약속. 일곱 빛깔 주님 기대시네. 우리 매일매일 주와 함께해. 비밀이 아냐, 동화도 아니야. 고래 뱃속 요나가 있었어. 삼 일 동안 하나 둘 셋. 성경에 있어 하나님의 말씀. 커다란 방주 노아가 만들고 큰 비가 왔어. 일곱 빛깔 예쁜 무지개 하나님 약속. 일곱 빛깔 주님 기대시네. 우리 매일매일 일곱 빛깔 예쁜 무지개 하나님 약속. 일곱 빛깔 주님 기대시네. 우리 매일매일 주와 함께해.
큰 비가 내리면 저 하늘에 떠있던 그때나 지금이나 변함없는 무지개, 하나님이 보여주신 약속의 이 시대, 우리 모두 다 같이 그 약속을 찬양해.
일곱 빛깔 예쁜 무지개 하나님 약속. 일곱 빛깔 주님 기대시네. 우리 매일매일 일곱 빛깔 예쁜 무지개 하나님 약속. 일곱 빛깔.
주님 길 대신에 우리 매일매일 일곱 빛깔 예쁜 무지개 하나님 약속 일곱 빛깔 주님 길 대신에 우리 매일매일 우리 매일매일 주와 함께해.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시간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예배를 위해서 제가 하나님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번 한 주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또 예배드릴 수 있는 상황과 환경과 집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난 설에는 하나님께서 가족들과 함께 좋은 시간을 보내도록 지켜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어려운 시기를 지나가고 있지만 늘 우리 친구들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지낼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친구들 건강 또한 지켜주시길 바랍니다. 어, 그리고 오늘 선포되어지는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고 마음속에 담아두며 말씀에 따라 살아가는 우리 모든 초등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들을 수 있는 귀와 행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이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자, 여러분, 오늘은 생명의 주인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혹시 씨피알이라는 단어 들어본 적 있나요? 씨피알은 심폐소생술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심폐소생술, 과연 언제 할까요? 심장이 멈췄을 때 심장을 다시 뛰게 하기 위해서 하는 응급활동입니다. 심장이 멈추고 빠르게 심폐소생술을 하지 않으면 뇌도 많은 손상을 입고 다시 깨어났을 때 큰 후유증을 겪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심장이 멈추는 그 즉시 바로 심폐소생술을 해서 심장이 뛰게 만들어야 해요. 그런데 여러분, 심장이 멈추고 많은 시간이 흐른 뒤에는 아무리 유명하고 의술이 좋은 의사가 치료한다 해도 심장을 다시 뛰게 하지는 못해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는 심장이 멈춘 지 무려 사 일이나 지났음에도 다시 심장을 뛰게 한 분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어떤 분이 이런 놀라운 일을 일으켰는지 말씀을 통해서 한번 알아봅시다.
여러분, 이곳은 베다니라는 곳입니다. 그리고 이곳에는 하나님을 믿는 삼남매가 살고 있었어요. 이 삼남매의 이름은 마르다와 동생 마리아, 그리고 오빠 나사로였습니다. 삼남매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도 정말 많이 사랑했어요. 마리아는 정말 비싼 향유를 사와서 하나님께 붓고 자신의 머리카락으로 예수님의 발을 닦을 정도로 예수님을 아주 많이 사랑했어요. 이 삼남매의 마음을 아시고 예수님께서는 베다니에 오실 때면 나사로의 집에서 머무르시며 함께 하셨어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여러분. 나사로가 병에 걸리고 말았어요. 그러자 마르다와 마리아는 예수님이 계신 곳에 사람을 보내서 오빠 나사로가 아프다는 소식을 전하게 됩니다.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나사로가 병에 걸리고 말았습니다. 얼른 오셔서 우리 오빠 나사로를 고쳐주십시오.
이 소식을 듣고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을까요? 내가 사랑하는 나사로가 아프다고? 지금 당장 베다니로 가야겠다! 라고 하셨을까요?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사로의 병은 죽을 병이 아니고 오히려 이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될 것이다. 그러시고는 계시던 곳에서 이틀을 더 머무르셨어요. 이틀 뒤 드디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베다니로 가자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다. 내가 가서 나사로를 다시 깨우겠다. 예수님의 말씀에 제자들도 한마디 합니다. 나사로가 잠들었다면 다시 일어날 것입니다. 여러분, 제자들은 나사로가 정말 자고 있다는 생각으로 예수님의 말씀에 대답했을 거예요. 그런데 제자들의 생각과는 달리 나사로는 병으로 인해 죽고 말았어요. 예수님께서 마침내 제자들과 함께 베다니에 도착하셨어요. 그런데 베다니 마을은 큰 슬픔에 잠겨 있었어요. 예수님께서 오셨다는 소식을 듣고는 마르다가 예수님께 달려가 말했습니다.
예수님, 왜 이렇게 늦게 오셨어요? 예수님께서 여기에 계셨다면 오빠 나사로가 병 때문에 죽지는 않았을 거예요. 하지만 예수님, 지금이라도 예수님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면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마르다의 말에 대답하셨어요. 너의 오빠가 다시 살아날 거다.
그러자 마르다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네, 예수님 마지막 때, 부활 때에는 오빠가 다시 살아날 줄 믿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나사로가 마지막 때에 부활한다는 것을 알리기 위해서 베다니로 오신 게 아니었어요. 예수님께서 마르다에게 말씀하신 의미는 정말 말 그대로 나사로가 지금 다시 살아날 것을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다시 마르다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를 믿는 사람은 죽어도 살고 살아서 나를 믿는 사람은 영원히 죽지 않을 것이다. 네가 이것을 믿느냐? 예수님의 말씀에 마르다가 대답합니다.
아멘, 예수님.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실 그리스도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습니다.
예수님을 만나러 간 마르다와 달리 마리아는 너무 큰 슬픔에 잠겨 예수님께서 베다니에 오셨음에도 예수님을 마중하러 나갈 생각도 하지 못하고 슬픔에 잠긴 채 앉아 있었어요. 집으로 돌아온 마르다가 마리아를 불렀어요. 그러자 마리아도 예수님을 찾아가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이 이곳에 계셨다면 제 오빠 나사로는 죽지 않았을 거예요.
슬퍼하고 있는 마르다와 마리아, 그리고 사람들을 보시고 예수님 또한 마음이 좋지 않았어요. 예수님께서 다시 마르다와 마리아의 자매에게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나사로가 어디 있느냐? 예수님께서는 마침내 나사로의 무덤에 도착하셨어요. 나사로의 무덤 앞에 도착한 예수님은 그 앞에서 눈물을 흘리시며 슬퍼하셨어요. 예수님의 우는 모습을 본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알게 되었어요. 큰 돌로 막아놓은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돌을 옮겨 놓아라. 그러자 마르다가 걱정하며 예수님께 대답합니다.
예수님, 저희 오빠 나사로는 죽은 지 이미 나흘이나 지나서 냄새가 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말씀하십니다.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될 거라고 내가 말하지 않았느냐? 사람들이 돌을 옮겨놓자 예수님께서 하늘을 보시고 말씀하십니다. 아버지여, 제 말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큰 소리로 말씀하셨어요. 나사로야, 나오너라!
예수님이 말씀하시자 나사로가 무덤에서 나옵니다. 손과 발 그리고 얼굴은 장례식을 했던 대로 수건과 천에 쌓여 있었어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나사로를 풀어주어서 가게 하여라. 오빠 나사로가 살아나서 다시 나오자 마르다와 마리아는 깜짝 놀라며 나사로에게 다가갔어요.
예수님, 우리 오빠 나사로가 살아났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예수님.
나사로의 장례식에 왔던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이 하신 일을 모두 보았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기적을 보고 사람들은 이렇게 말했어요. 예수님이 죽은 나사로를 다시 살아나게 하셨어. 예수님이 나사로에게 생명을 주셨어. 이렇게 말하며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시작하며 심폐소생술에 관해서 말했던 것 기억하고 있나요? 우리는 일정 시간 안에는 응급조치를 통해서 다시 심장이 뛰게 할 수는 있다고 했지만 오랜 시간이 지나고 난 다음에는 살려내지 못한다고 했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생명의 주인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예수님은 달랐어요. 오늘 죽은 지 무려 사 일이나 지난 나사로를 말씀으로 살아나게 하셨어요. 예수님이 우리 생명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이었어요. 예수님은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부활이고 생명입니다. 나사로가 죽어 슬픔이 가득한 곳에 오셔서 새로운 생명과 부활이라는 놀라운 기적을 보여주셨어요. 여러분, 오늘 나사로를 살리신 일은 우리에게도 똑같이 일어난 일입니다. 어? 전도사님, 전 죽은 적이 없는데 무슨 이야기죠? 라고 할 수 있지만 우리는 모두 죽었다가 예수님으로 인해 다시 살아난 존재예요. 우리는 죄라는 것 때문에 하나님과 멀어져서 영원한 생명을 잃어버렸던 적이 있었어요. 영적으로 한번 죽음을 겪었던 거예요. 하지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셨어요.
우리는 예수님으로 인해서 죄를 모두 해결하고 다시 살아날 수 있었어요. 그리고 우리는 예수님으로 인해 영적으로 부활하는 것에만 그치지 않고 우리가 이 세상에서의 삶이 끝나면 다시 부활하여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살아갈 수 있게 됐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부활이요 생명의 주인입니다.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이번 한 주도 생명의 주인이신 예수님께 감사하며 다른 친구들에게 예수님의 생명을 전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나사로가 죽고 다시 살아난 말씀을 통해서 우리 또한 나사로와 같은 존재였음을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고 영적으로 죽음을 한번 겪었지만 예수님으로 인해서 다시 살아날 수 있었음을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다시 얻게 된 이 생명, 하나님 앞에서, 예수님 앞에서 말씀을 지키며 잘 살아가는 믿음의 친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믿음을 붙잡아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이번 한 주도 하나님 안에서 새 생명을 살아가며 하나님께 감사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초등부 친구들 다 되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생명의 주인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 이 시간 지금 내가 가진 것을 찬양드리며 준비한 헌금 하나님께 봉헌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마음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드린 헌금 위해서 제가 하나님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일주일도 하나님께서 잘 지켜주시고 새로운 한 주도 하나님 안에서 새로운 생명 안에서 시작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의 주인이심을 우리가 기억하며 모든 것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하나님의 것을 구별하여 드리는 이 시간 가운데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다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어, 이 예물을 아무런 마음 없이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일주일 동안 하나님께 구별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그 순간까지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드리는 예물 되게 해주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 드린 손길 위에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사람들 보기에는 작은 예물일 수 있지만 우리 초등이부 친구들의 믿음을 키워나가는 데 사용되어질 때는 그 어느 예물보다 값지고 소중하게 사용되어지는 예물 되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 친구들, 광고 시간입니다. 자, 첫 번째 광고입니다. 오늘도 어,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저녁 여덟 시 줌 모임을 가집니다. 연휴 마지막 날이라고 모임이 없는 것이 아니라 똑같이 모임을 가질 예정입니다. 줌 모임 주소는 전도사님이 오늘 오후에 각 반 담임 선생님들을 통해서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각 반별 모임을 가질 예정인데, 어, 여러분 일단 들어올 때 아이디를 반과 이름으로 바꿔서 들어와 주길 바랍니다. 자, 두 번째 광고입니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아직 종식되지 않았습니다. 확진자가 많이 줄어들곤 있지만 여전히 우리가 조심히 그리고 방역수칙을 지키며 지낼 수 있길 바랍니다. 외출을 줄이고 외출 시에는 반드시 마스크를 끼고 손을 자주 씻어서 코로나로부터 안전하게 지내길 바랍니다. 그리고 코로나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어른들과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해주는 믿음의 친구들 되길 바랍니다. 자, 친구들, 한 주간도 생명의 하나님, 생명의 주인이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감사하는 한 주로 보내고 우리 다음 주에 만납시다. 친구들, 안녕!